자, 그 다음은 여러분이 아주 잘 아는 거죠. 사실은 이, 가, 은, 는 인데요. 제가 여기 이가, 은는 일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슬라이드에 이가, 은는 이를 할 건데요. 지금 일에 있는 일, 이, 삼 번은 여러분들도 어, 통번역이 아니라 한국어 학습을 할 때 이미 배웠던 거이긴 한데, 그런데도 문장을 쓰면 꼭 틀리는 문장들이 나오거든요. 여기 지금 일, 이, 삼 번 문제는 같은 유형입니다. 자, 어디가 어색할까요? 일 번은요. 음, 일 번에 여기도 는이 있고 가가 있고 는이 있고 많이 있어요. 그죠? 자, 여기 있는 는은 같은 는은 아니죠? 는이 하나 더 있는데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이 는은 관형사형이고 여기 있는 는은 조사죠. 우리는 지금 이가 은는이라고 했으니까 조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이 여기 있는 는은 뒤에 있는 는과 다릅니다. 알고 계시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앞에 뭐뭐는 이유는 뭐뭐기 때문이다. 이 호응도 잘 이루어져 있는 문장이에요. 그러면 어디가? 자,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있다. 여기가 한 문장입니다. 그죠? 한 문장이에요. 우리, 우리가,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다. 이유는 취미가 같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 뭐뭐가 되다. 나는 학생이 되다처럼 우리는 친구가 되다 문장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는 이유는, 그래서 여기 안김 문장이라고 하는데 안김 문장에서 주어는 이가로 써야 합니다. 자, 이 번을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 번은 지금 친구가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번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좋아하는 커피. 나, 내가 좋아하는 커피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원래는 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그 커피는 아메리카노이다. 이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연결된 거거든요. 그때 커피는 커피는 똑같기 때문에 하나는 생략하고 여기서 나는이 어떻게 변해요? 내가 좋아하는 커피는 아메리카노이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문장인데 여기 지금 나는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여기 문장이 있으니까 여기 안긴 문장에서의 주어는 가, 이 가가 쓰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한 번 더 볼까요? 친구는 다음 주에 발표할 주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는이 틀렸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문화 비교이다. 한국과 중국의 문화 비교를 누가 해요? 친구가 합니다. 친구가 다음 주에 발표하다. 주제는 이렇게 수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안긴 문장 안에서 주어는 는이 아니라 이가 형태를 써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의 공통점은 한 문장이 아니라 앞에 있는 문장이 있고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문장 구조예요. 일 번부터 삼 번까지가 똑같이 이렇게 안긴 문장이 뒤에 나오는 명사, 여기 이유, 커피, 주제 이렇게 명사를 꾸미는 형태죠. 그때 여기 괄호 안에 있는 문장에서 주어는 이가 형태를 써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공통적으로 여기 우리가, 내가, 친구가 이렇게 이 부분이 이가 형태로 씁니다. 왜냐하면 뒤에 있는 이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는이 오거든요. 자, 이 형태를 꼭 기억을 하시면 어, 통번역 하실 때 문장에서 이런 오류를 네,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겠죠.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실제로 문장을 생산해낼 때는 이 부분이 잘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 번 더 어, 기억을 하시고 학습을 이렇게 연습을 조금 더 하시면 이게 숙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어 학습 그 어떤 고급 수준에 도달한 상태에서 잘 안 되는 부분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는 지금 그 단계이거든요. 그래서 그, 어, 단순히 문법 항목으로 배웠던 것을 실제 어, 생산하는 과정에서 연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잘 안 되고 이가 은는이 굉장히 쉽지만 또 초급에서 배웠지만 초급에서부터 배웠지만 고급이 되어서도 나타나는 오류 중에 하나가 또 이가 은는인데 통번역에서 이가 은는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초점이 달라지거든요. 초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통번역 상황이 아닌 음, 상황에서는 대화, 일상 대화에서는 이가 은는에서 초점이 조금 맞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전문 통번역을 한다고 하면 어, 문장에서 어디에 초점, 어디에 강조점이 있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통번역에서 이가 은는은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면서 문장을 어, 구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이가 은는은 선생님들께서 아마도 앞에 배운 일에서는 한국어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도 들어본 적도 있고 오류를 범했을 때 선생님들이 문장을 고쳐주기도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거는 실제로 번역한 문장인데요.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런 형태들이 나타났을 때 이가 은는 예전에 배웠던 그것을 생각을 해보면 한 번도 여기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지금 형태예요. 자, 예를 보시면 위에 있는 얘, 밑에 있는 얘 두 개가 같은 문장인데 지금 제가 여기 하나, 여기에는 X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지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연의 꿈은 소극적 도피이고 도시 안에서의 꿈은 적극적 현실의 변화를 꾀하는 꿈이다. 아마도 한국 사람에게 여러분이 이 문장을 물어본다라고 하면 반반 나누어질 수도 있어요. 자, 밑에 제가 이 부분이에요. 보통은 왜 우리 어, 번역을 하는 학생들도 왜 이렇게 했는지를 물어보면 이 단어 때문이죠. 소극적, 적극적. 이게 두 개가 대립적이에요. 반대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한국어를 배울 때 뭐 나는 키가 크지만 동생은 키가 작아요 할 때처럼 크다, 작다 이런 반대, 반대어가 나오면 항상 은는을 썼어요. 왜? 이거 두 개는 대조 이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단어 소극적, 적극적 이 단어만 보고 대부분의 학습자들이 여기에 번역을 하는 상황인데도 은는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자연, 도시 이것도 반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문장에서는 뭐뭐 어, 이고 이렇게 나열인 경우에는 이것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밑에 문장을 보시면 어떤 점이 뭐뭐라면 가정이 있어요. 가정. 가정법이죠. 이럴 때는 자연의 꿈은 소극적 도피라면 도시 안에서의 꿈은 적극적 현실의 변화를 꾀하는 꿈이다. 어색한 거죠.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이럴 때 자연의 꿈은이 아니라 자연의 꿈이 소극적 도피라면 무엇 무엇은 뒤에 나오는 문장, 적극적 현실의 변화를 꾀하는 꿈이다. 그래서 여기서도 세트로 이, 가, 뭐뭐, 라면, 라면, 을 세트로 외워두시면 이런 문장을 번역하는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우리가 통번역 과정이 아닐 때는 굉장히 단순한 문장만 하기 때문에 앞뒤 반대말이 나오면 대조인 상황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문장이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자연의 꿈이 소극적 도피, 도시 안에서의 꿈은 적극적 현실의 변화, 거기다가 그것이 단정적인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것처럼 뭐뭐라면, 만약에 그렇다면 가정법이 들어가 버리면 문장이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단어만 반대 상황이라고 해서 대조라고 볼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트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것은 한국어 그냥 언어 학습에서는 학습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문법 항목으로 나와 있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이 주의해서 이 부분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은 모국어 화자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떤 그 이런 문법 형태들, 표현들에 대해서는 외워야지, 그러니까 학습을 해야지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어, 표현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의도적으로 학습을 해서 외워야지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생산할 때, 여러분이 작문을 할 때, 번역을 할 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